라인프렌즈.
배부른 여우. 어느 숲속 마을, 여우가 어슬렁어슬렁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났어요.
이게 무슨 냄새지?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겨나오는 곳으로 가보니 커다란 나무 구멍에 숨겨놓은 도시락이 보였어요.
아니, 이게 웬 떡? 아, 아니, <laughs> 도시락이람.
여우는 재빨리 주변을 둘러봤어요. 아무도 보이지 않자 나무 구멍 속으로 쏙 들어가 도시락을 집어들었죠. 도시락 뚜껑엔 양치기 소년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양치기 소년? 음, 아마 양에게 풀을 먹이러 갔을 거야. <laughs> 한번 열어볼까?
여우는 살며시 도시락 뚜껑을 열어보았어요.
어? 내가 좋아하는 줄줄이 소시지에 불고기 반찬. 아, 아, 못 참겠다. 소시지 하나만 먹는 건 티도 안 날 거야.
여우는 소시지 하나를 집어 입안에 넣었어요.
아, 어, 어, 너무 맛있다. 어, 한 개만 먹으려고 한 건데 이를 어째 다 먹어버렸네.
여우는 놀라서 황급히 도시락 뚜껑을 닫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옆에 있는 불고기는 어떤 맛일지도 너무 궁금했죠.
그래, 한 입만 먹자. 그럼 아무도 모를 거야.
여우는 그렇게 불고기도 한 입 먹어보았어요.
우와! 야들야들한 한우에 적당히 배어있는 양념이 환상적이네요. <laughs> 한 입만 더 먹어볼까? 음,
여우는 그렇게 한 입 또 한 입 또 한 입 계속 먹다가 어느새 불고기마저도 다 먹어버리고 말았어요.
아, 잘 먹었다. 에? 이를 어째? 도시락이 텅텅 비었잖아.
뒤늦게 깜짝 놀란 여우가 황급히 나무 구멍을 쏙 빠져나가려는데
어?
배가 너무 불룩해진 나머지 나무 구멍에 걸려서 몸이 빠져나가질 않았어요.
아우, 아이, 내가 너무 먹었나? 아, 이를 어째?
배부른 여우가 구멍에 끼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사이 양치기 소년이 돌아왔어요. 아, 배고파. 빨리 도시락을 먹어야지. 어, 깜짝이야! 여우야, 나무 구멍에서 뭐해? 양치기 소년은 나무 구멍에서 도시락을 꺼내려다가 여우를 보고 깜짝 놀랐죠.
어, 아, 네가 양치기 소년이구나. <laughs>
어, 그나저나 내가 너무 배고파서 그러는데 좀 비켜주지 않을래? 그 안에 내 도시락이 있거든.
저 사실 어, 내가 너무 배가 고파서 그만 네 도시락을 다 먹어버렸어.
뭐?
아이, 정말 미안해. 아, 그런데 말이야. 내 배가 구멍에 끼어서 빠져나갈 수가 없거든. 그래서 말인데 나 좀 여기서 꺼내줄래?
여우, 네가 내 도시락을 다 먹고 배가 불러서 나오질 못한다는 거지?
어, 어, 맞아, 맞아.
음, 그럼 다시 배가 홀쭉해질 때까지 기다렸다 나오면 되겠네.
뭐?
난 너무 배가 고파서 먼저 집에 가볼게. 안녕!
양치기 소년아, 그냥 가면 어떡해!
결국 여우는 나무 구멍 속에서 한참을 기다리다가 배가 홀쭉해진 다음에야 밖으로 나올 수 있었답니다.
배고파.